창세기 39장 요약. 창세기 39장은 요셉이 애굽 이집트에 팔려간 후 그곳에서 겪는 시련과 하나님의 은혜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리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인해 모든 일에서 형통하게 됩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신뢰하여 그의 집 전체를 맡깁니다. 요셉은 잘생기고 준수하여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겠다며 단호히 거절합니다. 요셉이 유혹을 계속 거절하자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자신을 겁탈하려 했다고 거짓으로 고발합니다. 요셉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지만, 하나님께서 감옥에서도 함께하셔서 은혜를 입게 하시고 간수장의 신뢰를 받습니다. 창세기 39장 교훈. 요셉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직하게 살아가며 그 결과 하나님이 늘 함께하셔서 형통케 하신다는 교훈을 줍니다. 믿음을 지키는 삶은 일시적으로 고난이 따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은 결코 멀리 있지 않음을 보여줍니다.